삼성 파워모션 청소기, 흡입력과 성능을 집중 분석, 4100과 7100 모델의 차이점을 알아봅니다. 5위입니다. 삼성 청소기 VC33M4 전용 스펀지 먼지통 필터로 깨끗함을 유지하세요. 팝업형으로 교체도 간편하며 14,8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4위입니다. 산뜻한 제주 그리너리 색상의 삼성 파워모션 청소기로 깨끗하고 활기찬 청소를 시작하세요. 강력한 흡입력으로 집 안 구석구석 먼지 걱정 없이 쾌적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. 3위입니다. 삼성 파워모션 청소기로 깨끗한 집 완성. 3종 브러쉬 포함으로 구석구석 먼지 걱정 없이 쾌적함을 누리세요. 그리너리 색상으로 산뜻함까지 더했습니다. 2위입니다. 삼성 청소기 호환 필터로 깨끗함을 유지하세요. 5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가성비로 청소 효율을 높여줍니다. 1위입니다. 삼성 파워모션 7100 진공청소기로 깨끗한 일상을. 사이클론의 강력한 흡입력과 에어본 쿠퍼 필터로 더욱 쾌적하게 20%